자, 여섯 분 섹시 댄스 갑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자, 우리 아웃팀에서 좋아할 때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할 때까지인가요? 좋아할 때까지?
자, 한 분 한 분 나옵니다. 자, 먼저 리더 수호. 아, 아, 섹시하게 갑니다. 자, 좀 더, 좀 더, 좀 더. 자, 자, 아.
통과!
자, 계속해서 백현.
통과!
어, 아, 좋아요. 아, 좋아요. 아, 좋아요. 자, 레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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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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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비교된다, 비교된다.
아, 좋아요. 아, 아, 아.
와, 통과!
자, 루하.
섹시한 거예요. 귀여운 거 아니고 섹시한 거.
섹시한 거, 오, 육, 칠, 팔.
육, 칠, 팔.
아.
와, 혓바닥, 혓바닥.
혀를 왜 내면. 자, 크리스. 자, 리더 크리스.
사, 셋.
어. 자, 갑니다. 섹시하게 갑니다. 섹시하게. 어. 오, 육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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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불합격, 불합격, 불합격.
뭐야 이게? 자, 마지막으로 시온해.
불합격, 불합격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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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단체로 갑니다. 단체로. 자, 섹시하게.
사, 오, 육, 칠, 팔.
아, 자, 섹시하게.
난장판이네요, 난장판.
자, 앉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